이게 요거 하나 때리는 수가 여러분들이 급수를, 응? 구단분들은 승률을 올려줄 거예요. 매우 중요한 수입니다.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귀마 졸스러서 일단 차로 병차 묶고 신포진 면포 열어주고 귀마 나오겠죠. 상 나가면 중앙병 좌포진 대세, 귀마 나가면 상 나오겠지. 삐뚤쿵 안 하네요. 사 들어볼게요. 삐뚤쿵 양사등 사를 닫겠죠. 상 나가면 하포하겠죠. 차 5선 나가면 여기서 병 열면 때리면 무조건 좋은 그림이죠. 이게 넘는단 말이에요. 자, 우삼줄 차지하겠습니다. 열어서 대차 안 하네요. 궁 틀어주고. 야, 이건 뭐야. 조리상을 잡으면요. 이렇게 잡으면은 넘긴다라는 거예요. 차가 병 잡으면은 여기 장군 나오기 때문에 병을 잡을 수가 없죠. 3줄 한번 와볼게요. 궁 틀고 이제 양포 분할 해야 되니까요. 쫓기. 귀포. 자, 지금은 포가 상을 칠 수 없지만 넘어오곤 칠 수 있는데, 아, 강공 안 하시네. 보세요. 어떻게 깨는지. 자, 일단은 지금 이게 포가 넘어와서 이 좌3줄을 잡겠다란 뜻이거든요, 지금. 자, 차 한번 걸어줍니다. 자, 보세요. 여기 전투가 양사등장기에선 굉장히 중요해요. 한 30수, 40수 전투 구간이 양사등장기에선 굉장히 매우 중요한 구간이거든요. 양사등은 일반적으로 좀 안전하게 조금 압박하는 장기인데, 이건 급장기 분들도 양사등 장기는 좀 따라두시면 좋은데, 이제 정형포진이 급에서 안 나와가지고 조금 두기가 그렇죠. 자, 보세요. 슉, 슉. 묘수 없나, 묘수? 상위병을 친다. 차가 상 잡는다. 잡는다. 잡고. 좋아, 대차. 자, 사 닫고. 좋아, 일단 하포까지. 지금 저는 귀상이 병 때리는 타이밍, 제가 어떤 수읽기 하는 타이밍이냐면은 이거 때리는 타이밍을 계속 보는 거예요.
삐뚤궁일 때, 아, 이건 정말 핵심적인 포인트인데 귀상이 병 때리는 타이밍을 굉장히 유심 있게 쳐다봐야 돼요. 이건 고단자분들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요게 이 장기의 시작입니다. 시작. 지금 당겼죠. 지금 상위병을 치면 나중에 상위병을 치고 병이상을 잡을 때 귀마가 올라서서 계속 물고 늘어져야 되는데 마가 이탈되면 지금 포가 졸 때리는 수가 성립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 못 때려요. 당겨줘야 됩니다. 당겨주고 밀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형태 다 갖췄죠. 이제는 때립니다. 타이밍 나왔어요. 밀면 응수 없이 때립니다. 궁 내려도 때립니다. 그렇죠. 이게 무조건 때리면 좋은 그림이면 영상의 기출 변형이죠. 지훈님 어서오세요. 자, 포가 말을 칠 수도 있는데 이건 조금 문제가 있어요. 포가 말을 치고 사가 포를 잡을 때 마가 병 치면서 아싸 차 사 양빵 걸어야지 하면은 한 차가 좌변을 붙으면서 외통수를 먼저 노립니다. 그래서 하포의 이탈은 좋지 않고 여기서는 그냥 병을 치면서 이 귀마를 없애야 돼요. 핵심은 궁성 라인을 얇게 만드는 거. 이게 요거 하나 때리는 수가 여러분들이 급수를, 응? 구단분들은 승률을 올려줄 거예요. 매우 중요한 수입니다. 이건 찐 엑기스. 자, 포가 마 때리는 게 선수죠. 이거 응수가 지금 나와줘야 됩니다. 뭐지? 자, 밀면 마가 졸 때리겠다라는 건가? 뭐 그런 의미 같아요. 어? 야야. 아, 뭐야. <laughs> 이거 안 먹었어? 자, 이거는 제가 상대가 마가 졸 친다라는 거잖아요. 졸을 당긴 이유는 상대가 대놓고 여기를 때린다라는 거니까 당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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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수는 차가 3선 차지하면서 포를 선수로 걸고 상멱을 막았기 때문에 포병타 장군이 선수로 나옵니다. 아, 이렇게 빠지나? 아, 잠깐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laughs> 잘 모르겠네. 먼저 들어갔어요. 안 잡을 수 없네요. 아, 이게 별로 안 좋은 수가 돼버렸네. 안 좋은 수가 돼버렸어. 포가 졸치면서 반대쪽 졸도 걸리죠. 결국 안 좋은 수가 돼버렸네. 당긴 게. 상 걸어주고 이러면 차가 두 칸 내려올 확률 매우 높아요.
안 지킬 수 없죠. 계속해서 포가상을 걸고 있습니다. 잡아야지 일단. 점수는 리드해야죠. 나중에 이제 이거 밀고 들어온다라는 의미 같은데 볼까요? 자, 밀지 마세요. 당기나요? 자, 당길 때 응수가 어떻게 나와야 되느냐. 차가 붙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붙으면 이렇게 하프로 가서 지킬 수가 없죠. 귀로부터 장군이니까. 이렇게 붙는 수 생각할 수 있는데 포가 상대로 선장군 때릴 수가 있어. 여기가 있어. 여기가. 이래서 좀 부담스럽네요. 아, 이게 진짜 부담스럽네. 선장군 때문에. 좋아. 자, 아, 머리 아파. 꼬시겠습니다. 꼬실게요. 어떻게 꼬시느냐? 포가 3선을 오면요, 상대는 병이상을 잡고 마가병을 칠 때 차가 요렇게 붙을 거예요. 아마도. 이거를 상도 죽고 마도 죽은 척 하면서 꼬실게요. 당연히 이거 누가 8다이도 9다이도 이거 잡고 잡을 때 누를 거란 말이야. 어? <laughs> 먼저 눌렀어? 아, 이거 다 안 먹혔어? 쫓기? 아, 이거 빡빡하네. 저 어떻게 이거 어떻게 <laughs> 해야 돼? 자, 일단 상뜨기. 병 쓸어서 포장고 칠 수 있죠. 자, 난리 났죠. 말을 하나 손절할게요. 방법 없잖아. 마 손절. 어떻게 방법이 도리가 없어요. 때려. 자, 궁이상을 잡으면 양사 뗍니다. 아직도 그래도 0.5 좀 이기고 있구나. 상대분 지금 뛰는 기물이 없어요. 나는 그래도 상 하나 있잖아. 궁이상을 잡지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잡으면 양사 무너지면 나중에 난리 나겠죠. 자, 당겨주겠습니다. 병 밀면 엄청 까다로우니까. 어? 야. 어? 뭐야? 아, 뭐야? 아, 포가 있었어 여기에?
아, 졌네. 아, 뭐야. 이거 다음 주 병 밀잖아. 이제 포가 상 잡네. 안 살릴 수 없잖아 이러면은. 아, 졌다, 졌어, 졌어. 귀차하면 밀죠. 아, 졌어. 아, 이 소중한 조를 말이야. 연기톤이라고요? 아니, 재수가 있나? 재수가 좀 따를래나? 아, 뭐야? 이거 뭐야? 삼선 붙으면 어떡해? 재수 따르나? 지금 덤 지고 있잖아. 가야지 뭐. 안 갈 수 없잖아요. 졸 죽었으니까 삼선 차지해야죠. 장치고 국 내려갈 때 이렇게 붙으면은 한 차가 사선 와서 병을 지킵니다. 포를 달려가면 절대적으로 와야 되거든요. 이거는 뭐 졌다라는 뜻이지. 아이, 몰라. 아이, 몰라. 다 먹어. 나도 가지도 않다전. 아, 설마 차가 있는데 지겠습니까? 벗겨놓으면은 아, 뭐든 되겠지. 뭐가 됐든. 왕군. 창군. 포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네, 넘어갈게요. 어우, 빡빡했다 이번 판. 귀마도 귀마장기입니다. 귀마축 졸 쓸어서 첫수. 첫수가 반이에요. 마진출. 이것은 최국수 아니고 변형포지이네. 장군. 상 나가면 병이 걸리죠. 보통 중앙병을 쓸죠. 마진출. 보통 상이 나오죠. 자, 차를 한 칸 들었다라는 것은 이게 병을 옆으로 붙인다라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독병이 이게 차와 함께 묶여 있기 때문에 이거 붙이는 거 허용하겠습니다. 허용을 하고 만약에 붙인다면 포가 중포로 내려와서 반대쪽 차 씌우고 살랑살랑 농포전. 일단 씌우기. 한 칸이야 두 칸이야인데 상밭에서 일단은 자리를 벗어나고, 왜냐면 들어서면서 선수를 맞지 않을게요. 일단 씌우기. 아하, 일리가 있네요. 자, 귀상 진출. 나중에 우측 병을 치면서 한번 수를 내볼 수 있어요. 상대분 8단분입니다. 한 번 더 씌우기. 자, 일단은 뭐 어디로 갈지 응수를 물어보는 건데요.
열기. 지금은 차가 상을 잡을 수가 없죠. 차가 상을 잡으면 초포가 넘어가서 씌우면은 한 차가 사망이에요. 그래서 아직은 못 잡는다 이거예요. 다시 들어가세요. 때려. 아이 모르겠다. 사실 바닥을 가서 상을 잡을 수는 있지만 잡는 순간 한 차가 우변을 자리 잡으면 초차는 완벽하게 부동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매우 조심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이것은 뭐냐면 차가 상을 잡으면 한 차가 빠진다는 뜻이에요. 자, 일단은 여기선요. 먼저 포를 넘겨서 차를 쫓는 게 좋아. 왜냐하면은 이게 다음 수에 마가 빠지면서 차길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상대는 기분상 좌변을 올 가능성 매우 높거든요. 그때 상을 잡으면 한 차가 우변을 차지합니다. 어? 그거 아니에요? 상을 잡았다고? 아니, 상위조를 쳤네. 선택 구간. 좋아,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자, 잡아보겠습니다. 왜 쳤을까요? 저는 포가 차를 잡고 포가 말을 잡고 차가 상 잡으면서 나중에 중앙상이 병까지 치는 수를 좀 고민했는데 그 수를 안 뒀고, 치고 빠졌다라는 것은 상대 다음 의도는 이게 줄차를 댄다라는 뜻으로 보이는데요. 이건 좀 미스예요. 줄차를 대면은 조를 붙이면 다음 수에 넘겨서 차를 쫓으면 차가 죽기 때문에 이게 선수 같지만 후수가 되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상을 잡습니다. 왜냐하면요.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줄차를 댄다면은 조를 붙여서 둘 수도 있고요. 뭐 차가 포잡고 두는 수도 있었어요. 선택 구간이었습니다. 이건 빠져주기 하나밖에 없죠. 병 걸려있죠? 아, 넘어오겠다. 좌변 넘어오겠다라는 거네. 이건 잡아야지. 포가 좌변을 오면 그냥 돌아옵니다. 포가 말을 치면 그때 조를 씁니다. 그럼 병을 잡았으니까 포대 마졸 교환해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여긴 살려주고. 응? 마가 튀어나오겠다는 뜻인가요? 왼쪽 의미 없습니다. 중포 돌아와서 먼저 좌변 가면 한 차가 죽기 때문에 지금 응수가 나와야죠. 아, 차가 먼저 두 칸을 들어서서 들 수도 있긴 있었네요. 좋은 자리 차지할 수도 있어. 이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한 차가 두 칸 들어서면은 오히려 세 번째 줄을 뺏기죠. 좀 근데 일장일단이 있는 국면입니다.
지금은 들어서주고 여기 포대 마저 교환은 나쁘지 않아요. 불만 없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 초포가 바닥 살을 치면서 수를 낼 수 있거든요. 외사를 만들고 양차가 붙는 수 이런 거 생각 중이에요. 응? 이렇게요? 이렇게? 묘수 없나 묘수? 차를 주시고 한 차가 피하면 초차가 이 선에 달라붙으면은 포가 죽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 졸까지 졸을 한번 노리는 수를 상대는 생각해야 돼요. 이게 바닥 가면 포를 잡을 수 있는데 사선이 완벽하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여기 바닥 가는 게, 아니 이 선을 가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근데 합조라면 차길이 막히니까 별로죠. 저의 선택은 마가조를 지키면서 초차길을 계속 열어두고 갈게요. 그럼 상대도 합병한단 말이지. 이렇게요. 합병 안 하면 초차가 2선을 붙으면 좌측이 까다로워요. 쓸었다라는 것은 상대도 수비하지 않고 밀어서 같이 강대강을 두겠다라는 뜻인데 일리 있네. 자, 2선 붙어주고 민다란 뜻이에요. 야, 여기선 또 한 박자 살리네요. 안 밀고 이제 한번 살짝 빠꾸를 한 건데 좋아요. 저도 여기서 한 박자 꾸랑지 말겠습니다. 밀면은 하포. 묘수 없나 묘수? 자, 일단 하포 해야지. 하포. 여기 하포 내려오는 이유는 다음 수에 조를 치밀어 올리면서 차가 졸 잡으면 여기 상장 같은 거 칠 수 있어요. 상장. 그래서 하포를 내려오면서 상맥을 트이면서 포가 병을 한번 걸어주고. 빠꾸 없으시네. 아니 뭐야. 응? 어떻게 해야 돼? 묘수 부릴까 묘수?
10초 남았습니다.
묘수 없나? 자, 순간적으로 열쇠수를 봐버렸어. 자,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초에서 둘 수 있는 공격은 두 가지예요. 보여드릴까요? 말까? 어떻게 할까? 조를 미는 수가 있긴 있어요. 차가 뭐 피하면 상장 같은 거 터지니까 조를 밀 수도 있는데, 자, 저희 선택은 여기서요. 밀지 않을게요. 상대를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상대 수를 강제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여기서 더 좋은 공격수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포가 넘는 거야. 그러면 반대쪽으로 넘어서 차를 쫓는 수가 걸려있죠. 그런 수도 분명 있습니다. 상대가 응수를 하든 병이 조를 만약에 잡으면서 말을 건다면요. 차를 안 쫓아. 안 쫓고 뭐 차가 내려가서 대차 요청할 수도 있는데 차를 안 쫓아. 안 쫓고 죽이는 수로 갑니다. 상장을 칩니다. 그럼 병이상을 잡지 않습니까? 그럼 포장을 칩니다. 만약에 마가 내려와서 막을 수도 있긴 있거든요. 아, 거기서도 또 변화수가 생기기 때문에 아, 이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우측 2줄 넘어와가지고 제 생각에 여기서 대차를 할 것 같아. 대차를 안 하면은 초포가 넘어와서 한 차를 쫓고 상장 치는 게 매우 뭐야 불편했을 텐데 그거 응수가 안 나오네. 상장 친다, 병이상을 잡는다, 포장 친다, 마가 막는다, 포가사를 친다, 사가포를 잡는다, 차가 마 잡는다, 마 잡는다, 마 잡는다, 마 잡는다. 거기서 살짝 좀 끊기네요. 그렇다면은 이런 수도 있어요. 그냥 차를 씌울 수 있습니다. 그냥 차를 씌운다고 가정을 하면은 차가 피하면 일단은 상장군에 차가 안 죽으려면 말을 죽여야 되거든요. 그렇죠? 상대도 지금 이게 난전을 가면서 김을 손에 봐도 승부를 좀 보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니다. 여기 포장을 쳤어야 된다. 마가 막으면 2선 차지하는 수가 있는데 면포를 넘기는 수가 있네. 아, 이 포장을 상 죽이면서 포장을 쳤어야 됐네. 자, 차가 피했나요? 이건 뭐 애누리 없지. 장군 잡으면서 바닥장에 차장, 상장, 양수, 겸장. 이건 못 막는다고 봐야죠. 지금은 단수기 때문에 이런 거 둘 수가 없죠. 네, 못 막죠. 넘어가겠습니다.